안녕하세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배달업계의 소식을 모아 전달해드리는 배달파트너 채널입니다. 앞으로도 더욱 알찬 내용과 새로운 소식으로 구성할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라이더 유니온 민주노총 서비스연맹 배달 플랫폼 노동조합으로 이루어진 쿠팡이츠 공동교섭단이 파업을 예고하고 나선 가운데 오는 이십사일 열리는 월드컵 한국 우루과이전 당일 집중 파업에 돌입할 것으로 밝혀져 자영업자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배달 주문이 두 배가량 폭증할 것으로 예상되며 또다시 배달 대란이 벌어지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나오는 반면 일각에선 배달 라이더들의 낮은 파업 참여도로 큰 영향은 없을 것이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공동교섭단은 자영업자로부터 배달료 명목으로 육천 원을 걷어가면서 라이더에게 이천오백 원만 지급하는 것을 납득할 수 없다며 기본 배달료 이천오백 원에 노동자들이 쿠팡이츠를 떠나는 일이 벌어지면서 피크 시간에만 라이더들이 몰렸다가 빠져나가는 일이 발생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파업을 하며 내놓은 주된 요구사항으로는 삭감된 기본 배달료와 거리할증 도입, 상설 협의체 설립, 보험료 지원 및 명절 상여금, 배차 방식 평균 배달료 등 알고리즘 설명, 타임오프 등을 주요 요구사항으로 제시하였습니다. 통상 월드컵 등 스포츠 이벤트가 펼쳐지는 날에는 배달앱 주문량이 크게 증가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 당시 온라인 음식 배달액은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 폭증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국제축구연맹 유이십 월드컵 결승전 때는 배민의 주문 건수가 백오십만 건으로 집계되기도 했습니다. 배달 대목에 예고된 파업에 쿠팡이츠도 바짝 긴장하는 모습입니다. 최근 쿠팡이츠 이용자 수는 배달의 민족 요기요에 비해 급격하게 줄어드는 모양새입니다. 아이제이웍스 모바일 인덱스에 따르면 지난 시월 쿠팡이츠 월 이용자 수는 삼백육십사만 육천 명으로 지난해 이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자영업자들도 촉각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몇몇 자영업자들은 벌써부터 걱정하는 모양새입니다. 월드컵 경기날은 다른 때보다 주문량이 폭증하는 날이라며 배달기사 수급이 잘 돼야 하는데 파업 얘기가 들리니 벌써부터 불안하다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상당수 배달 라이더들은 치킨 대란은 없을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배달기사 수익이 급감함에 따라 파업에 동참할 기사들이 많지 않을 거란 목소리입니다. 서울에서 배달앱 기사로 근무하고 있는 A씨는 주문이 몰리는데 라이더가 줄면 배달 단가는 더 오를 거고 돈을 더 벌고자 하는 기사는 많다며 일부 라이더들이 파업에 동참해도 부업으로 배달하려는 사람들이 월드컵 기간에 많이 몰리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배달파트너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